Hello everyone, this is Mirela and today I'm reacting to Treasure Map episode 46. Let's go. Treasure Map! Woo!
Hi. 오늘의 패션.
Hi!
사옥 도착.
Mm.
내려갑니다. 지하 3층입니다. 신발 보이세요?
Oh, cute.
뿅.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Hi.
매주 일요일의 요정 지훈입니다. 유후. 오늘의 컨셉은 복고풍과 약간 주근깨 메이크업입니다. 좋아하시겠죠?
Ah, you mean for the music show?
좋아하실 거예요. 사실 이거 제가 낸 아이디어거든요.
Mm.
좀 귀엽나요?
Cute. You do.
주근깨 잘 보이나요? 저는 대본 리딩 갈 준비하고 오늘 인기가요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Mm-hmm.
똥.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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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Oh.
그 작업실 꾸미는 거 있잖아요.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
Mm-hmm.
근데 좀 완성돼가고 있어가지고 이게 메인이에요. Yes.
Wow, lava lamp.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요.
It is.
살아있거든요. 죄송해요. 거짓말입니다. 하나 더 시킨 거 있었거든요. 배달로. 근데 이거 샀을 때도 똑같아요. 이거 좀 더 큰 거인 줄 알았다가 이것도 똑같아요.
Mm.
저도 열었거든요. 박스를.
But it's still, I mean, it's big.
와, 엄청 많았다. 무서워가지고 벽 쪽에다가 했어. 센 노래 할 때 여기에다가 놓고.
예! 헤헤이! 여러분, 사옥에서 제가 보컬 수업 마치고 요시도 랩 수업을 마쳤는데요.
Hi. Mm.
네, 온 김에
Oh.
놀자고.
놀자고.
Okay, Yoshi's not really good at this. <laughs>
I E. Come on!
탁구는 끝.
Cute.
수고.
무리. 뭉.
당구는 역시가 이기겠지?
오.
Nice.
오! 진짜.
Oh,
오!
he's good.
좋은데? 야, 이거 나 지는 거 아니야? 어, 俺の入る.
No, no way.
고마워요.
보여줘. 오.
Oh, I'm terrible in this game. Like, oh,
벗었다.
오! 저 이긴 것 같아요.
우와!
실패해.
oh,
실패해.
oh, wow, they're really good. Or maybe I'm just terrible at this game, so I'm
지금부터 둘이서 밤,
먹,
impressed. <laughs>
도,
럭,
Wow.
하, 슴, 다.
게, 니.
Cute.
오늘의 메인. 그리고 이거 수프고 이게 탕수육이에요.
네.
맛있어요.
Oh, they cannot.
안녕 안녕, 나는 친구야.
Oh, they can't even see one in front of the other.
또 여기 한강으로 말하자면, 그쵸, 산책하러 꼭 나오고 밥 먹듯이 왔던 곳이었죠.
여기 설명을 해줘요. 산책하러 꼭 나왔던 우리 연습생을 책임져줬던 빠밤
Mm,
한강공원 상수
빠밤
mm,
내주미.
네들미.
네, 여기가 저희가 맨날 다니는 저기 영등포가 보이죠?
예.
mm,
IFC몰이랑 육사길리.
<laughs> 영등포? 여의도.
여의도.
<laughs>
또 제가 맨날 필라테스 옛날 다닐 때 맨날 여기로 보드 타고 다녔거든요.
아, 그래, 맞아, 너.
거의 날아라 날아라 손오공급으로. 근데 여러분, 이번 주 트맵은 여러분들이 약간 재미보다는 그냥 저희 진짜 리얼함을 좀 봐주셨으면
예.
mm,
좋겠어요.
T-로그잖아요?
네, T-로그고 연습실에 놔두지 않으면 저희 진짜 이렇게 살거든요.
일상을 맞아요.
근데 한강 이렇게 산책한 것도 진짜 1년 만에 나와봐.
되게 오랜만에 나온다. 상황이 상황인지라 쉽게 못 나오는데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네.
그만큼 네, 여기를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정말 귀여운 게요.
아, 연습생 때
데뷔하기 전에 연습생 때 여기서 얼음땡 하고
mm.
밤에 맞아.
네, 밤에 막 후레쉬 켜놓고,
어두운데 막 우리 후레쉬 핸드폰 이렇게 두고서는 막 했었잖아.
You guys,
그리고 여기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gym?
자, 여러분들, 예, 지금 언제 끊긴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laughs> 언제부터 끊겼지?
자, 잠깐, 잠깐만.
레전드다. 저희 여러분, 저희가 SD 카드가 1시간이 최대인데
Mm.
잠깐만.
근데 방금 봤는데 SD 카드 꺼져 있는데 어디서부터 꺼진지 모르겠거든요.
그니까 몰라.
나왔는데 꺼져 있었을 수도 있고.
우리 혼잣말한 거잖아, 왜.
아, 여러분 언제부터 꺼져 있었죠?
잠깐만. 몰라.
근데 이거 무슨, 근데 제 SD 카드 지금 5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니까 이것도 5분 남았어요, 지금.
그러면 남은 4분 동안 걸어볼까요?
그래요?
열로 말하자면 제가 가끔 부산 내려갈 때 가끔 열로 가거든요.
Mm.
이쪽 루트 타거든요. 아, 어린 친구들 자전거 잘 탑니다. 시속 한 400 나와요 지금. 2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돌아갈까요? 2분 동안 돌아가는 거 찍을게요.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제가 사실 오늘 어떤 계략이 있었냐면요, 현석이 형이랑
응.
Mm.
이게 산책하는 거 찍고 집 가서 저녁 먹는 거 약간 보여드리고 잘 자요 보여드리려 했는데, 네, 잘 자요 보여드리려 했는데,
어? <laughs> 아, 나도 게임하는 거 보여드리지.
실패.
아 여러분들 아이폰 이렇게 찍어도 트레저에 쓸 수 있다는 거지.
Alright!
Mm.
SD 카드 1분 남았으니까 끝났다.
그래, 이거, 와, 너 좀 깜짝 놀랐다. 진짜 한 시간만 할 줄 몰랐다. 저 열정 보이세요?
네.
어? 어떻게든 찍게 내겠다는.
네. 예, 안녕하세요.
Nice.
제가 처음 먹거든요.
처음은 아닌데.
Cute.
아니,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게 있는데요.
<laughs> It's so cute of them like to keep filming with their phones, like shows they really wanted
저희 민트초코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거지 막 민트초코 이런 거는 안 좋아합니다.
먹을게요.
to show their daily lives.
진짜 데리고 왔어요, 제가.
뭐 맛있냐? 우와.
맛있죠? 민트초코 맛있다니까요. 치약 맛 아니라니까요.
우와!
치약 맛이라고 느끼시는 분들 치약 뭐 쓰시는데요? 아, 궁금해서 그래. 와, 맛있다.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아, 어머니도 참. 어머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Oh my god, like they did it exactly the same at the same time.
질문이나 먹을까요? 위버스? 처음인데
Oh, what's wrong?
셀카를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네. 셀카.
Ooh.
머리
<laughs>
어렵다. 나 어릴까요? 어떻게 올리는 거지?
Do it.
<laughs>
Nice.
질문. 오.
He looks really happy.
감사합니다, 트레저맵 여러분들. 점심 뭐 먹었어?
Oh,
바로 이거 먹었습니다, 여러분.
you shouldn't.
이 트레저맵에서 확인하세요.
Mm.
사이 오늘 점심 뭐 먹었어? 저는 이거 먹었습니다. 위버스 아니고 트레저맵에서 확인하세요. 뭐 드심? 저는 이거. 뭐해? 사이 뭐해요? 사이 뭐해? 지금 뭐해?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사이 잘 지내니? 네, 저는 완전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Oh, that's so cute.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この写真は今日ですか？
Oh, cute.
はい、今日です。 일본 휴가 동안 가장 즐거웠던 것은?
Mm.
계속 즐거웠습니다. 저는 매 순간이 즐거웠습니다.
Mm.
영광입니다. 빈티지 노래 제작 오렌지요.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 10분 남았으니까. 이게 맞는 건가요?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할 만큼 했습니다.
He used up his hour sitting there.
할 만큼.
Oh.
밥을 먹어야죠, 여러분. 밥 먹어야겠다. 네, 밥이 왔네요.
<laughs> Like out of nowhere, there's a bag <laughs> oh, out on the outside.
우와! 우와! 캔따개다, 캔따개. 아, 병뚜껑인데 이거. 제가 이거 찍는다고 준비해놓은 거 보세요.
<laughs>
준비성. 자, 오늘은 네, 삼겹살 도시락. 근데 이거를 저는 이거 밥 먹는데 3시간은 걸리는데?
Nice.
근데 메모리 칩이 1시간밖에 없는데?
Exaggerating?
지금 30분. 그러니까 15분 동안 밥 먹고. 네, 여러분 이렇게 밥 세팅이 <laughs> 완료됐고요. 아, 이거 ASMR 들려드렸어야 됐는데 다시 할게요. 네, 여러분 제가 요즘 들은 생각이 있어요. 이러면은 정말 끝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음악이라는 걸 하면서 정답 뭘까? 정답? 그러니까 음악을
이 우물 안에 있을 때 퍼져 있으면 안 돼요.
What is he talking about?
아, 말을 너무 못 해버리네. 다시 할게요. 그러니까 제가 아니 근데 이거 밥 먹어야 되는데 얘기로만 이거 10분을 먹었네.
You're talking.
아니 근데 이거 얘기가 너무 재밌어 버리는데?
Eat Junghyun.
네, 그런 생각밖에 없고요.
Oh my god, the editor didn't include anything.
근데 계란찜이 진짜 맛있네요. 이거 미쳤나요? 계란찜님 진짜 미치셨나요? 큰일 났다. 5분 남았는데? 많은 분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음악을 지금 할 수 있다는 것과 트레저메이커 분들도 있다는 게 진짜 이거는 축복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Mm.
항상 기대에 못 미쳐도 저희 진짜 노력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그냥 이런 말 많이 하고 싶었어요, 트레저메이커 분들한테.
Mm-hmm.
근데 이게 다 나올 수도 안 나올 수도 있고요.
It did. At least did.
<laughs> 저도 모르겠고요.
At least this part did.
저는 진짜 행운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행운아예요.
Cute.
<laughs>
어우, 뭐야 이제?
오, 깔끔해.
Ah, okay, yeah.
네, 해볼까요? 전거자.
Oh, I should have watched them together, these two episodes.
여러분들.
Ah,
<laughs> 산소가 부족하네. 정우야, 너 손 흔들어 오셈. 소름 돋았어.
cute.
와, 대박이다.
<gasps> Oh, yeah, pretty.
여러분들, 그때도 왔었죠? 네, 왔었습니다. 가나? 제가 얼마나 한번 성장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오오오! 뭐야?
아, 이런 나도 하지.
된 거 아니야?
I thought he was going to.
에이.
Oh.
이렇게 해야지. 뒤로 반대로 해야지. 에이, 봐봐.
절대 안 돼. 아, 그것도 힘들어 보이는데?
야, 잠깐만.
아니, 어떻게 그랬냐, 반대로? 안녕하세요. 어때?
오.
깔끔하진 않다. 그러니까요. 좀 약간 힘들어 보이는데요?
약간 이제 공부할 때 카메라 켜놓을까요? 약간 좀 공부가 좀 열심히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아직 시작한 지 17분밖에 안 지났는데
Because it feels like there's someone watching.
전지적 작가 시점, 전지적 작가 시점, 전지적 작가 시점, 전지적 작가 시점. 오케이.
함께 이제 살펴볼게요.
오케이.
학습 목표 형상화 방법을 중심으로
아, 드디어 본문이다. 좀 쉬는 시간 좀 가질게요.
징조를 암시하는데 하나밖에 없는 동작을 살림살이를 이제 넣어주는.
와, 1편을 지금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앞에 뭐 소설을 하느니 뭐 하느니 해가지고 거의 한 30분을 끌어서 원래 22분 정도면 끝나는데 내일 할게요. 바이바이.
트레저메이커 여러분, 신고합니다.
뭘요?
제 침대에서 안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5분째 대치 상황인데 좀 나오라고요.
내 침대라고!
아, 나오라고!
이렇게 분량 없는 게 아니라요.
분량 없는 게 아니라 나오라고!
Oh, that's cute.
난 자고 싶다고!
Oh my god, he's exactly. I was going to say he's like my younger sister. <laughs> But yeah, it's like younger brother sister energy completely.
그러면 잘라고 안 했잖아요, 근데.
Oh my god.
잘라 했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너무
Well, isn't that early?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노래.
Mm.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핸드폰 게임.
Mm.
예. 제 멤버들을 찍은 동영상이 되게 많아요.
Mm. <laughs> Oh, from the previous episode. Oh, really <laughs> cute.
자, 이상으로 저의 그런 하루 일과를 한 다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어떠셨나요, 여러분?
Mm.
카메라 꺼질 때까지 eye contact 하고 있죠.
All right.
3, 2, 1, 0, 땡. 5, 4.
I guess not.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저희 아까 시오 형이랑 정우랑 같이 게임을 하고 와서 굉장히 배가 고픕니다.
네.
일본 라면이 딱 왔기 때문에 이거를 먹겠습니다. Let's go! 저희 다 완성되었습니다.
짠.
완성되었습니다. 따라다라따.
What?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건배.
네. 짠.
없어?
아저씨예요.
He's eating the entire thing.
오.
대박이네.
미토 파스타 라면.
라면. 아니 <laughs> 여러분 그때 그 우연히 먹었던 게 그 뭐야 미트 스파게티였던 거지.
엄마 요리 라멘. 이거 라멘.
엄마 요리가 제일 좋죠.
Oh, of course. <laughs>
편의점 음식이 먹고 오늘 되게 편의점 음식이 먹고 싶어서 제가 오늘은 미역국이랑 버터 장조림 버터 비빔밥에 먹방입니다. 장조림과 계란과 아주 조화가 짭니다.
They're always eating something in those episodes.
여러분 미역국 한입 하실래요?
Oh.
<laughs> 아, 그리고 한 개 빠뜨린 게 있는데 오르나민 땡. 제가 매번 비타민을 항상 먹는다 하지만 정말 비타민이 필요해요. 제가 피곤할 때 비타민을 먹어야지 몸이 돌아갑니다. 건강하고 활기차게 어른아미 어른아미.
네, 이제는 그 이제 촉망받는 이 YG 프로듀서 분들과의 미팅이 있어가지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트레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트레저 많이 사랑해주세요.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다음 프로듀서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인사드리려고 온 트레저 방예담입니다.
아, 이거구나.
이겁니다.
최근에 만든 노래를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Yeah. 나를 봐, 너를 돌아봐.
예.
우린 딱 여기까지야.
Cute.
슬퍼하지 않아도 너가 깊게 박혀 있어도.
발라드 하나 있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어떻게 널 잊겠나.
I was born to love you.
Oh, wow.
We hate each other. 미안해 늘 반복해도 I was born to love you.
Wow.
So give me a chance. 난 널 위해 널.
이거 방해당 무제 버전.
<laughs>
무제 방해당 버전.
이거 약간 지금 피아노 아니, 기타로 하나로 해서 약간 Love Yourself
You guys know that song? Probably you do. But yes, one of my favorite Dragon songs.
드럼이나 그런 거 없어도 목소리 이게 메인이지.
감사하잖아. 오늘 또 노래도 듣고 만들고 여러 피드백도 받으면서 또 하루 이렇게 보냈는데요.
I mean, now that I think about it, I think that's the song they're talking about, but maybe not. Correct me if I'm wrong, but well.
요즘 생각해보니까 제가 진짜 한 달 내내 거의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가지고 좀 되게 신박한 걸 준비하고 싶었는데 기타라도 칠까요?
You don't know, babe, when you hold me, I just wanna see how beautiful you are.
Oh, please, Treasure, come back! Come back already! Give us new songs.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They probably had like the camera roll filled with those types of pictures.
귀엽죠? 핑크 코코입니다.
Oh, cute!
너무 귀엽게 저 보고 있길래 제가 찍었어요.
<laughs>
아, 약간 소감은 좀 아쉽네요, 제가.
Why?
좀만 더 구체적으로 계획을 짜고 했었으면은 아주 한 시간 분량을 멋지게 채울 수 있었었는데 어젯밤에 어떻게 제가 찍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clears throat>
<laughs> Bye.
Bye.
2분이네. 큰일 났다.
우리 얼굴로 채우고
I mean, Yoshi's been on everyone's logs, right?
한 명씩 셀프캠을 받았는데요. 어땠어요?
저는 자신이 없어요.
<laughs> 역시 트레저는 12명 같이 있을 때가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12명이 있어야지 우리.
네, 딱 트레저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1분 남았으니까 한 바퀴 돌까요?
여기 뛰면서.
오늘요 진짜 수업도 하고
You're going to spend a minute running?
네, 이렇게 평범한 일상을
Okay.
네.
찍었는데 이것도 하나의 행복이에요.
맞아요.
맞죠?
지금 10초 정도 남았겠죠?
네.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Bye.
언제 꺼지지 이거? 없네.
Oh.
트레저와 함께 달려. Ready for action, let's go.
저 보물을 찾으러.
That was my reaction to Treasure Map episode 46. I feel like we're almost there, guys. I'm almost like keeping up with the episodes that I was reacting at first. So yes, that was it. I hope you guys enjoyed it. Please leave a like and a comment in this video. And if you're not subscribed to the channel, please consider subscribing. Thank you for watching, guys. Bye!